안녕하세요. 2019년 고2 11월 전국연합평가 내신 대비 지문분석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에린이고요. 우리 OT 영상 안 보신 친구들은 OT 영상 짧으니까 빨리 보시고 다시 돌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30번 지문 분석할 겁니다. 30번 지문 같은 경우에는요, 우선은 요약부터 먼저 띄워드릴까요? 이야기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데는 가장 기본 베이스는 뭐냐면은 신뢰가 형성되어야 되는데, 이 신뢰라는 것의 시작은 뭐냐? 네가 너의 청자의 시간을 존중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야 라는 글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첫 번째 문장부터요, 이 글은 바로 화두를 제시를 해줘요. 스토리는 스토리텔러만큼 믿을만하다 어쩌고 하면서 어디까지 나가냐면 여기까지 먼저 나갑니다. 그죠? 그러면서 처음부터 화두인 이 청자와 말하는 사람 간의 신뢰를 강조를 하네요. 화두 제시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 whenever부터 쭉 이하는 뭐가 나오냐면은 청자가 너한테 관심을 주고 너 얘기하라고 가만히 있지? 그거는 청자가 너한테 이 시간을 할애해주는 개념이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청자의 관심은 희생이라는 단어를 써요. sacrificial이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그러면서 쭉 내려오다가 마지막에 뭐라 그러냐면은 이 writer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조금 더 직접적으로 등장을 해요. 주장, 주제문이 나옵니다. 핵심 문장이에요. 청자의 시간을 존중해야 한다 을 강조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 요즘은 어떤 식으로 변형되어서 나올 수 있는지 변형 가능 유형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빈칸 추론 같은 경우는요, 요 부분이요. 네, 쌤이 아까 전에 요 중간 파트 적어드리면서 이미 썼었죠. 청자가 할애하는 시간은 굉장히 희생적인 것이야 라고 하는 부분, 이 글에서의 굉장히 중요한 핵심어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요. 쌤이 핵심 문장이에요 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에 주어와요, 술어부를 다 빈칸 처리해 드릴게요. 이 뭐랄까 writer의 주장이 언급되는 부분들은요, 여러분 문장 완벽하게 암기하고 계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얘도 독해 하면서 왜 빈칸으로 뚫릴 수 있는지 쌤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삽입 유형 한번 가볼게요. 문장 삽입 유형에서 첫 번째, The few minutes of attention he's giving you 라는 부분. 요것은 뭐냐면 이 문장에서 나오는 he라는 거는 요 앞부분에서 언급될 청자, listener를 가리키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그가 너한테 할애하는 몇 분의 시간이라는 것은 앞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의 시간들과 연관된 거예요. 그래서 쌤이 하나 뽑아드렸고요. 나머지 하나는 This is where story comes in 이라고 하면서 이 지시의 대명사가 들어오는 부분이에요. 이 지시 대명사가 무엇을 받는지는 우리 독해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문장 체크 한번 해주십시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순서 배열이요. 순서 배열은 첫 번째 세 문장까지 보기 문장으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보기 문장으로 드린 후에 whenever부터 sacrificial까지요. Whenever부터 sacrificial은 우리 청자의 시간이 그냥 거저주는 게 아니야 라고 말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 그는 이라고 하면서 왜 희생적이라고 표현하는지에 대한 근거가 요 다음 문장에 나와요. 그래서 요 중간에 끊으면서 쭉 갈게요. trust까지요. 이 trust와 그 다음 핵심 문장도 근거가 되는, 서로 근거가 되는 관계거든요. 그래서 핵심 문장부터 마지막까지 쭉 하나로 묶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문장부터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이야기라는 것은요, only as believable as the storyteller 이래요. 말하는 사람만큼 믿을 수 있는 거야. 말하는 사람이 신뢰가 가면 이야기도 신뢰가 가는 거고, 말하는 사람이 신뢰가 안 가면 이야기하는 사람도, 이야기하는 내용도 신뢰가 안 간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맨날 뻥치는 애들이 또 이상한 말하면 저것도 뻥친다 이러잖아요. 그죠? For story to be effective, 어떤 이야기가 효과적이기 위해서는요, 신뢰라는 것이 반드시 형성이 되어져야 한대요. 그래, 신뢰 말이야, 신뢰라고 하면서 신뢰를 매우 강조하네요. 그죠? 자, 계속 갈게요. Whenever 세모 치십시오. 누군가가 너를 들으려고 멈출 때는, 누군가가 네 이야기를 들어주려고 멈추잖아. 그럼 그때마다 an element of unspoken trust가 exist 하는 거야. 뭔 소리야? 요소가 존재한다는 거야. 근데 어떤 요소냐면은 unspoken trust래요. 무슨 말이야? 무언의 신뢰의 요소가 존재를 한다는 거야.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은 너의 청자는 청자의 unconsciously trust. 너의 청자는 무의식적으로라고 해석하셔야 되죠. 무의식적으로 너를 좀 믿는 거야. 네가 뭐 어떻게 할 거라고 믿는데 say something worthwhile to him. 그한테 꽤 가치가 있을 만한 걸 이야기할 거라고 믿는 거야. 그러면서 그 가치가 있을 만한 건 어떤 거냐? Something 무언가. 근데 그 무언가가 어떤 거야? 그의 시간을 낭비케 하지 않을 무언가를 말할 거라고 생각한대. 맨날 막 그 썰렁한 개그 같은 거 하잖아요. 썰렁 맨날 이제 노재민 친구가 맨날 맨날 내가 웃긴 얘기 해줄까 하면서 이게 뱉는 것마다 진짜 분위기가 얼어붙는 거야. 저 핵노잼인 거야. 그런데 그 친구가 또 오늘 어느 날 와가지고 누구야 누구야 뭐 재밌는 얘기 해줄까 하면은 너네 듣겠어? 안 되지. 그지? 이미 나는 이 친구와의 개그 코드가 꽝이라는 걸 알고 있고, 개그 코드를 떠나서 얘는 그냥 노잼이라는 걸 내가 알고 있어. 그럼 듣기 싫겠지? 어, 됐어. 이렇게 하겠지. 그지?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왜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멈추지 않는 거야? 이 사람과 나는 unspoken trust가 존재치 않거든요. 그런데 진짜 이제 뭐 말만 하면 터지는 친구가 있어. 그 친구가 와가지고 야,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줄까 하면 또 눈이 초롱초롱 하겠죠. 어, 어디 한번 해봐. 오늘은 또 뭐야? 그지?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 갈게요. The few minutes of attention he has given you. 그 사람이 너한테 주고 있는 단 몇 분의 시간이라는 것은요, 아주 희생적인 것이지. 시간이 뭐 남아 돌아서 네가 하는 말 다 듣는 줄 알아? Listener는 네가 뭔가 가치 있는 말을 할 거라는 무언의 믿음이 있기 때문에 자기의 시간을 희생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희생한다고 우리가 빈칸 처리해놨어요. 바로 다음에 근거 나옵니다. He could choose to spend his time elsewhere. 그 사람이 네 말 안 듣고 딴짓 할 수 있는 거지. 다른 데 자기 시간 쓸 수도 있는 거지. 그렇지만 그는 그러지 않고 멈췄지. 존중하는 거, 존중하기 위해서 무엇을요? 대화에서의 너의 부분을. 오케이? 내가 딴짓거리하고 내가 자기가 자기 할 말만 하고 내가 말할 때는 자기 혼자 핸드폰을 할 수도 있는 건데 내가 할 말은 그 사람이 충실히 들어준다는 건 그 사람이 널 위해 자기 시간을 희생하고 있다는 소리지. 오케이? Respect your part of a conversation 한다는 소리지. 아시겠어요? 계속 갈게요. This is where story comes in. 여기가 이야기가 들어오는 지점이야. 여기서 this가 받는 건 뭐겠습니까? 청자가 듣기 위해 멈추는 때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만약에 청자가 딱 네가 얘기하려고 하는데 멈춰주지. 그때 얘기 들어가야 되는 거야. 오케이?
Because 세모 칠게요. A story, 이야기가 illustrate, 설명한데 핵심을 아주 분명히 그리고 종종 연결한데 토픽들을 아주 쉽게. 그렇기 때문에 신뢰라는 것은 아주 쉽게 형성이 되어, 쉽게가 아니라 빠르게 형성이 되어질 수 있지. 그리고 recognizing, 알아차리는 것이요. 이 시간의 요소들을 to story, 이야기에는 필수적이야. 신뢰에 있어서. 오케이? 자, 다시 내가 이야기를 해. 청자가 내 이야기를 들어줘. 청자는 내가 무언가 가치 있는 말을 해줄 거라는 무의식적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자기 시간을 희생하는 것이고 그것을 내가 인지해야 된대. 이 상대방이 내 이야기를 위해서 자기 시간을 희생해주고 있음을 내가 지금 인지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면서 그 다음에 뭐가 나와? 존중해. 존중하는 건 너의 청자의 시간을 은 대문자와 같은 거야. 어디에 있어서의 대문자요? 너의 문장의 시작에 있어서의 대문자요. 비유적으로 표현한 거지. 무슨 말이야? 우리 문장 시작할 때 무조건 대문자로 써야 되잖아요. 여기 봐, 여기 봐. 이거 초등학교 때 배우는 거잖아요. 그죠? 문장의 대문자가 된다. 다시 말해서 네 이야기의 시발점이 된다. 시작점이 된다. 발음이 좀 이상하니까 시작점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paraphrase 한다 하더라도 요 내용에는 뭐가 들어가야 된다? 이야기의 출발점이 된다 라는 내용이 들어가줘야 된다는 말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 respecting your listeners' time 이라는 게 빈칸으로 뚫렸을 때 얘에 대한 정답 근거는 앞에 뭐라 그랬어? 이야기에 있어서 이러한 시간적 요소 너 알아차려야지. 오케이? 다음에 뒤쪽 볼게요. 이게 네 이야기의 시작점이야 라는 부분은 그 뒤에 나올 거예요. 그것은 lead the conversation into a sentence worth listening to. <coughs> 아이고, 죄송해요. 자, 그것은 conversation을 문장으로 이끌 거야. 근데 어떤 문장이요? 들을 만한 가치가 있는 문장으로 이끌 거야. 이끌어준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뭐라 그래요? Lead to a sentence라고 하면서 정답 근거 나옵니다. 만약에 신뢰가 얻어진다면 그리고 not taken for granted 된다면이요. Take for granted. 당연시 여기답니다.
그런데 앞에 부정어 있었지. 그건 뭐라고? 당연시 여기지 않는다면 그 신뢰라는 것이 너의 대화를 들을 만한 가치가 있는 문장으로 이끌어 줄 거야. 그럼 여기서 it은 이 if가 이끌고 있는 이 부사절과 연결되는 주절의 it은 trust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자, 사실 여러분, 제가 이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요. 다 찍고 보니까 카메라가 멈췄던 것이야. 그래서 내가 여기서 이렇게 눈을 이렇게 하고 가만히 있고 내 목소리만 녹음이 된 것이죠. 그래서 제가 아주 힘들게 목이 터져라 두 번째 이게 녹화를 했어요. <laughs> 그래서 조금 힘들었지만 그래도 즐겁게 수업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30번 준쌤이랑 같이 어법 강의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30번 지문 핵심 문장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우리가 볼 첫 번째 문장은요, 1행에 있는 for story로 시작하는 문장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체크하고 가야 될 건 뭐냐, 여기 나와 있는 for story라는 전치사 플러스 목적격의 형태, 전치사 구입니다. 자, 여기서 뭐를 체크하고 가셔야 되냐면 뒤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to be라고 해서 to 부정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죠? 자, 여러분 원래 이러한 to 부정사 형태를 취하고 있는 애들 갖다가 우리가 준동사 중에 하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러한 준동사는요, 동사적 성질을 갖고 있어요. 동사적 성질이라는 게 뭐냐면 동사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반드시 뭐가 필요해요? 이런 식으로 주어, 동사 해가지고 앞에 이 동사의 주체가 누구인지를 밝혀주는 요 주어라는 게 필요하죠. 그죠? 이해됐죠? 자, 그러면 이러한 to부정사도 여러분들 이러한 성질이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러한 to부정사의 여러분들 행위자가 누군지를 따로 밝혀줄 때, 그럴 때 지금 보는 거와 같이 이렇게 for 목적격의 형태로 해가지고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따로 써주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효과적인 건데 뭐가 효과적이냐 이거죠. 만약에 for story가 없다면요, 뭐가 효과적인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for stories에서 저기 뭐냐, 이야기가 효과적이기 위해서는 이라고 해석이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to부정사는 여러분들 의미상의 주어를 for story를 취한 상태에서 부사적 용법으로 쓰인 거고요. 그 중에서도 뭐뭐 하기 위해 라고 지금 해석이 되는 걸 봐서는 부사적 용법에서 우리가 뭘로 쓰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렇죠. 목적으로 쓰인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되셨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to부정사가 의미상의 주어 취한다라는 거 잘 체크해놓고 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보실 거는요. 이렇게 의미상의 주어를 to부정사가 취할 때요.
항상 for 목적격 형태는 아니죠. 우리가 of 목적격의 형태로 쓰는 경우도 있어요. to부정사 앞에 이런 식으로 의미상의 주어를 of 목적격 형태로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어떠한 경우에 그러냐면 이 앞에 여러분들 사람의 인성을 나타내는 인성형용사가 나왔을 때는 이러한 식으로 of 목적격의 형태를 쓴다라는 것까지 잘 체크해 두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러한 인성은요, 이 사람의 것이니까 뭐뭐의에 해당하는 전치사 of가 필요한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 잘 체크해 놓으시고요. 다음 문장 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 문장 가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문장 보시면 여러분들 3행에 your listener로 시작하는 문장이 있을 겁니다. 찾으셨나요? 네. 자, 그럼 여기서 일단 첫 번째 체크 포인트는 뭐냐면요. 여기 보시면 trust 라는 동사가 나와 있죠. 자, 일단 이 trust는요, 믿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누구누구를 믿다라는 뜻으로 보통 쓰이는데요. 이 문장에서는요, 누굴 믿습니까? 그렇죠. 너를 믿는 거죠. 그럼 주어는 누구예요? Your listener죠. 되셨나요? 그래서 여러분 너의 listener가 믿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수일치 잘 보시고요. 얘는 부사니까 가로쳐 놓고, 자, 이런 trust가요, 여러분들 누구누구를 믿다 라고만 쓰이는 게 아니고요. 누구누구가 뭐뭐 할 것이라고 믿다 또는 신뢰하다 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얘들아, to say 하는 게 지금 your listener가 to say 하는 게 아니잖아요. 누가 to say 하는 거예요? 여기서 문장상 그렇죠? you가 to say 하는 거니까 얘는 자연스럽게 뭐가 됩니까? 그렇죠. 목적격 보어가 되면서 이거 몇 형식 문장이 돼요? 그렇죠. 5형식 문장이 됩니다. 5형식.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그렇죠. trust가요, 5형식으로 사용될 땐 OC 자리에 뭐가 쓰인다? to 부정사가 쓰인다라는 거. 되셨나요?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들어가요? 목적어가 OC 자리에 쓰여져 있는 to 부정사죠. 그러니까 목적어가 to 부정사 할 것이라고 뭐하다? 믿다, 신뢰하다 라는 표현으로 쓰입니다. 체크 되셨나요? 됐죠? 그리고 여기서 하나 봐야 될 거는 여러분들 O랑 OC가 지금은요, 목적어가 말하는 거죠. say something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러분 요거 잘 확인하셔야 된다 그랬어. O랑 OC가 지금 무슨 관계야? 의미상 능동의 관계다라는 거. 만약에 수동의 관계라면 여러분 뭐 쓰라 했습니까, 선생님? 만약에 수동이면요. 그렇죠. To be pp 형태를 써야 되겠죠. 왜? 이거는 to 부정사 쓰는 그런 동사니까요. OC 자리에. 그죠? 근데 저때 to be가 어떻게 될 수 있다? 그렇죠. 생략 가능하다까지 얘기했었습니다. 되셨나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체크 포인트. 네. 야, that은 얘들아 너무 많이 나왔다. 그죠? 아, 징글징글. 그지? 자, 여러분 이때 that은 뭐니? 얘들아 보시면요, 지금 that 뒤에 가만히 봐봐. 자, that 뒤에 보시면요. 자, 동사 여러분들 will not waste에서 동사가 일단 보이고 his time에서 그 대상까지 보이죠? 근데 뭐가 안 보여요? 그렇죠. 주어가 안 보이죠. 그 말은 지금 이 that 뒤에는 문장이 어때요, 여러분들? 그렇죠. 불완전하죠.
됐니? 그럼 얘들아, that이 불완전한 절을 이끌면서 앞에 있는 something이라는 명사를 갖다 지금 수식을 해주고 있죠? 이러한 that을 우리는 뭐라 그래요? 그렇죠. 관계 대명사. 근데 여러분, 관계 대명사 같은 경우, 아이고, 여기 또, 저기, 플러스 표시를 했는데 또 하네. 그죠? 이런 관계 대명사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보면 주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관계 대명사예요? 그렇죠. 주격 관계 대명사로 사용이 된 거죠. 되셨나요? 그래서 이때 that 같은 경우에는 주격 관계 대명사 that이다. 됐고, 선생님이 that은요, 접속사랑도 구분해야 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좋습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좋아요. 그 다음에 또 가보도록 할게요. 다음 문장. 자, 다음 문장 보시면 여러분들 사행이에요. 사행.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우리가 조금은 눈여겨봐야 되는 게 나와요. 자, 보시면 자, 사행에 the few minutes 해가지고 여러분 시작하는 문장이 있는데요. 자, 뒤에 보시면 he is giving you 라고 해서 여러분들 check. 잘 보세요. 자, 일단 이 문장은요, 여러분들 the few minutes of attention 해가지고 여러분들 얘가 주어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요, is가 동사고요, 뒤에가 주격 보어가 돼서요, 이 형식으로 사용된 문장이에요. 여기까지는 됐나요? 그죠? 그 말은 뭐냐면 얘는요, 여러분들 수식어 절이 돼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얘가 지금 어떻게 수식어 절의 역할을 하냐면요, 지금 사실 아무것도 없지만 뭔가 여기 생략이 됐거든요. 뭐가 생략이 됐는지 가만히 봐봐. 얘들아, 그가 주어죠. 그죠? is giving 동사죠. 자, 여러분 give라는 동사 좀 보고 할까요? 여러분, give라는 동사가요, 우리가 사형식 동사로 사용을 하게 되면요, 사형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요, 뒤에 IO가 오게 되죠. 자, 이 IO가 여러분들 뭔지 헷갈리는 친구들은 이렇게 기억하세요. IO가 뭐냐면 여러분들 대상이죠, 대상. 됐나요? 그리고 나서 뒤에 여러분들 직접 목적어에 해당하는 DO가 오게 되는데 이 DO는 뭐에 의미상 뭐에 해당하는 거예요? 무엇을 해당하는 거죠. 되셨나요? 그러니까 여러분 give가 사형식으로 취하면은 목적어를 두 개 취하면서 대상에게 무엇을 주다라는 뜻인데요. 지금 보세요. 그가 주는 거죠. 누구에게? 그렇죠. 너에게. 됐니 여러분? 지금 뭐가 없어 뒤에? 그렇죠. 직접 목적어가 없죠. 됐나요? 그럼 여러분 여기 뭐가 생략됐다라는 걸 알 수 있니? 앞에 attention은 명사인데 사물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뭐? 그렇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또는 which가 생략이 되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되셨나요? 여기까지? 이거 뭐예요? 목관대, 목관대야. 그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됐니? 여기까지? 자, 근데 여기서 하나 이제 보고 가야 될 게 있어요, 얘들아. 잘 봐. 야, 지금 보시면요. 지금 요거는 사형식으로 쓰여서 요 관계사 절이요, 뒤에 DO가 없는 거다라고 파악이 됐는데요. 자, 여러분들, 요 사형식으로 쓰인 give를 갖다가요, 우리가 몇 형식으로 바꿔줄 수가 있냐면, 그렇죠. 삼형식으로 바꿔줄 수가 있죠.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두 개 자리 바꾸죠. 그럼 뭐가 들어가요? DO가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뒤쪽으로 IO가 빠지죠. 됐나요? 여기까지? 자, 그리고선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중간에 전치사 뭐가 들어갑니까? 얘는요. 그렇죠. 요 to라는 전치사가 들어가게 되죠.
됐어요? 여기까지 여러분들 이해됐니? 그럼 여러분 가만히 봐봐. 얘들아. He is giving인데 여러분들 지금 DO에 해당하는 게 없잖아요. 그죠? 그럼 여러분 요거 삼형식으로 바뀌었다 생각해 보세요. 그럼 요게 두 개가 자리가 바뀌면서 여러분들 요 you 앞에 뭐가 들어가 있어도 된다는 뜻이야. 그렇죠. 이렇게 to가 들어가 있어도 여러분 이거는요, 똑같이 성립합니다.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들 이거? 그래서 여러분들 얘를 갖다가 he is giving to you 이렇게 써도요, 여러분들 요거는 맞는 문장이란 뜻인 거야. 요거 이해됐어? 왜 맞는지 알겠죠? 왜? 지금 요거 DO가 여러분들 없어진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DO가 이렇게 삼형식으로 썼을 때는. 그러면 뒤에 to you는 그대로 남아 있어야죠. 여기까지 됐네, 여러분들? 되셨나요? 요거 이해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잘 체크하고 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마지막 문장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은 9행에 있고요. 9행에 respecting으로 시작하는 문장이에요. 찾으셨나요? 네. 자, 여기서 볼 건 여러분들 일단 세 가지 체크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거는 금방 갈게요. 첫 번째 거는 여러분들 respecting에서 동사에 ing 붙은 형태로 여러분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요거 해석해 보면요. 그죠? Your listeners' time을 갖다가 존중하는 것은 이라고 해서 뭐뭐 하는 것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여러분 이건 무슨 자리야? 그쵸? 주어 자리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때 쓰인 respecting은요, 뭘로 쓰인 거야? 현재 분사가 아니고 뭐예요? 그렇죠. 동명사로 사용이 된 거죠. 그래서 주어 자리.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수일치 어떻게? 그렇죠. 단수로 수일치. 됐죠? 여기까지. 네, 요거는 요것만 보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보시면요. Worth listening to라는 게 있죠. Check! 자, 여러분들 worth listening인데요. 자, 요거는요, 이 구문을 하나 알고 있으시면 되죠, 여러분들. 얘들아, worth ing 구문이에요. 일단 여러분들 이때 worth 같은 경우에는요, 품사가 얘는요, 형용사예요. 가치 있는. 됐나요, 여러분? 그래서 it is worth ing 하면요, ing 하는 것이 가치 있다라는 뜻이에요. 여기까지 되셨나요? 됐습니까, 여러분들? 앞에 써줄까요, 여기까지? 이거 일종의 하나의 그 숙어처럼 외우는 표현이죠. It is worth ing 하면 여러분들 ing 하는 것은 가치 있다라는 표현으로 쓰이는 겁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ing 있는 거예요. 됐죠? 근데 얘들아, 잘 봐. sentence인데 여러분들 듣는 것이 가치 있는 sentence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얘가요, worth listening to가 지금 앞에 있는 sentence를 갖다 수식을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그럼 뭐가 생략됐다라고 보면 되냐면요. 자, 여러분들 지금 sentence는요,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사물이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which 또는 that, 그 다음에 is라는 동사. 그래서 is worth listening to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게 이렇게 여러분들 생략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되셨죠? 됐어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볼 건요, not taken인데요. 자, 여기서도 하나의 숙어 표현이 나오죠, 여러분들. 자, 얘들아, take 목적어 for granted 이렇게 들어가면요. 여러분들, 목적어를 당연시 여기다 라는 표현이에요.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요, 여기 앞에 and라는 등위 접속사가 보이죠? 선생님이 등위 접속사가 보일 때는요, 뭐 하시라고? 그렇죠. 뒤쪽에 생략된 게 뭔지를 갖다 잘 빠르게 파악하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생략된 거는 여러분들 뭐예요? If trust is earned and not taken 해서 여러분들 이게 지금 뭐? 그렇죠. Trust is가 생략이 된 거야. 됐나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요. be pp의 형태로 쓰인 거죠. 무슨 태? 그렇죠. 수동태로 쓰인 거 확인해 주시면 돼요. 되셨습니까? 그래서 원래 이러한 문장인데 이러한 구문으로 쓰이는 앤데 요 목적어가 여러분들 앞으로 빠지면서 be taken 이렇게 들어간 거죠. 뭘로? For granted. 그러면은 요거는 해석상 어떻게 됩니까? 목적어가 당연시, 그렇죠. 여겨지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했습니까? 여기까지 여러분들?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다 체크하셨으면요, 여러분들, 네, 30번은 마무리를 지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어서 이제 31번까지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되셨나요? 좋습니다. 여러분, 파이팅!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